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 어, 이렇게 영어 문장을 보다 보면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떻게 생겼냐면 동사 뒤에 이렇게 ing 꼬라지, 아, 아 전문 용어가 또 나오네. 꼬라지가 아니고 이렇게 이런 형태들이 나오는 것을 본 적 있죠. ing라는 거. 근데 자, 선생님 이렇게 한번 구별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아, ing가 나왔어. 그럼 머릿속에 아, 어, 이렇게 진짜 동사일 수가 있구나. 선생님 무슨 가짜 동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너네가 어, 이렇게 영어의 기초 단계다 보니까 이거를 전문 용어를 쓰면 좀 잘 모르잖아. 그래서 그래도 해볼게. 동사 우리 배운 적 있잖아요. 근데 그 동사 중에서도 가짜 동사들이 있어. 그 동사의 가짜 동사를 전문 용어로는 준동사라고 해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하느냐면 어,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 뭐 술어처럼 보이는 거 동사 앞에 to가 붙거나 동사 뒤에 ing가 붙으면 여튼 아, 이게 가짜 동사네, 준동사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진짜 동사, 정말 진짜 동사일 수가 있어요. 조건이 반드시 어떤 형태여야 되냐면 첫 번째 이 동사는 어떤 모습이냐면 비동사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우리 비동사 뭐 있어요? 비동사 뭐 있어요? is, am, are 뭐 이런 비동사 있잖아요.
M R
혹시 얘 이 친구의 과거형이 was 이런 거 있거든요. was.
What?
얘의 과거형 were. 여튼 이런 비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root라고 이렇게 원래 그 원래 동사 원형에다가 ing가 나오면 진짜 동사인데 어 선생님, 그러면 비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의 ing의 형태가 나오면 반드시 진짜 동사인가요? 아, 그것도 아니야. 그래서 영어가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얘가 두 가지로 한번 나눠볼게요. 어, 맞아. 비동사 뒤에 동사 아예 원형이 ing가 왔는데 진행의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진행이 그러니까 액션이 보여. 뭐 she is swimming. 뭐 I'm running. 나는 달리고 있어. 뭐 they are studying. 그들은 공부를 하고 있어. 뭔가 진행의 느낌이 있으면 yes. 진짜 동사가 맞아요. 그러니까 비동사 ing. 그런데 진행의 의미가 없는 거지. 어, 진행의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얘는 진짜 동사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럼 뭐예요? 그럼 아니면 뭐예요? 나중에 이제 바로 설명할 건데 이 친구들을 동명사라고 하는데 설명을 다시 해줄게요. 여기서 다시 두 번째 갈게요. 아, 선생님, 여튼 동사 뒤에 ing가 왔어. 그럼 진짜일 동사의 확률적으로는 비동사 ing지만 지금 잠깐만 서- 어, 이게 동명사일 확률이 있어요. 동명사.
어, 선생님, 저는요, 동명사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어요. 진짜 동사는 verb라고 gerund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G라고 표시를 많이 해요. gerund. 근데 얘는 동명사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동사가 원래 동사인데 동사가 변신해서 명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예요. 어? 즉 다시 말해서 명사 역할이 뭔지 혹시 기억나요? 주목, 보, 접목. 전치사의 목적어. 기억나죠? 주목, 보, 접목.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를 명, 어, 동명사라고 해요. 근데 너네가 조금 이해 쉽게 설명해 볼게요. 동사라는 나- 남자랑 명사라는 여자랑 서로 사랑을 했어. 낳은 애 이름이 동명사예요. 그럴 때 태어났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네 아- 아빠 이름이 최 blah blah blah, 김 blah blah랑 같이 결혼을 했잖아요. 근데 최 blah blah가 태어났어. 그런데 태어나 보니 완전 닮은 점이 있어, 없어? 뭐라도 닮지 않았냐? 희한하게 우리 박, 박평강 발가락이 아빠 발가락 똑같고 정말 이상하게 이게 신발 벗는 버릇이 박영광이랑 박 저희 남편 아이작 선생님하고 똑같아. 닮지 말았는데 왜 닮아? 희한 왜? 동사랑 명사랑 결혼했지. 아이작하고 소피랑 결혼해서 박영광이가 태어났는 것처럼 뭔가 동명사는 동사 것 같은데 명사야. 그러니까 딱 봤을 때는 딱 봐도 동사인데 어 동사가 아닌 거야. 예를 들어서 그냥 for example로 하나만 들어볼게요. 어, 볼까? 어, driving driving a car is dangerous. Dangerous for teenager 할까? teen, teens. 뭐 그 십 대들한테는 어, 운, 차 운전하는 게 위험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푸는지 볼게요. 무조건 선생님 수업은 술어 찾고 짝짝이죠. 시작. 술어 찾고 짝짝 주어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너네가 이제 be동사 찾는 걸 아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기초 영어 하는 친구들은 동사 찾아봐 하면 솔직히 뭘 찾는지 알아? 드라이브를 찾아. Driving. 운전하다잖아. 솔직히 동사처럼 보이죠? 근데 우리는 이제 배워서 알아. 가짜 동사인지. 동사 뒤에 ing 붙으면 가짜 동사라고 배웠죠? 진짜 동사는 이 친구죠? 그러면 봐봐. 운전하고 있는 차는 이렇게 해석하면 이상하죠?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은, 그러면 이게 주어가 돼버렸잖아. 그러면 생각해봐. 주어 역할하는 친구가 누구죠? 명사. 근데 앞만 봐도 드라이브 동사처럼 보이죠? 그러면 이런 걸 동명사라고 한다고. 왜? 주어 역할하는 친구가 명사기 때문에. 쉽, 쉽죠? 그럼 하나만 더 해볼게요.
I like swimming. 얘들아, 동사 찾아봐 하면 그래도 꼴에 더 배웠다고 swim이라 한다. 근데 우리는 이제 배웠죠. ing니까 아, 이건 가짜 동사네. 그럼 진짜 동사 이거 수로 찾고자. 자, 주어 해볼게. 시작. 나는 좋아한다. 한국말로 뒤에 뭐야? 뭐를 목적어. 목적어 역할하는 애가 누구죠?
보.
목적어 역할하는 애가 누구야? 명사잖아.
동사.
근데 명사라고 하렸더니 뭐야, 동사처럼 보이잖아, 솔직히. 그래서 동명사. 느낌 오겠죠? 근데 동명사는 주어, 아까 역할이죠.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친구를 동명사라고 한다고. 이제 마지막 거 하나 해볼게요. 자, 마지막은 뭐냐면 배터리 별로 없죠? 빨리 할게요. 세 번째는 현재 분사라는 친구가 있어요. 네, 그 그래도 옛날보다 좀 찍는다고 이렇게 글씨가 좀 예뻐졌다, 그죠? 나 원래 그 진짜 못 썼는데, 그죠? 자, 현재 분사. 솔직히 진짜 동사는 알고 동명사 넣어서 들어봤는데 현재 분사는 잘 못 들어본대요. 현재 분사는 어 뭐라고 그러죠? 현재 이거를 present progressive tense 아니면 아 현재 분사네. present participle이라고요. present participle 잘 몰라서 그냥 P로 표시해볼게요. P. 자, present participle인데 현재 분사는요. 뭐예요? 그러면 조금 쉽게 설명해서 동사가 변해서 형용사 역할하는 거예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말해서 형용사 역할한다는 말이 뭐예요? 우리가 그래서 팔품사가 엄청 중요한 거예요. 팔품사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형용사 역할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라 했죠?
소수.
무슨 수식하는 데서? 네, 맞아요. 명사 수식하는 친구. 명사 수식. 아니면 뭐 보어 역할인데 보어 역할을 했을 때 진행의 의미가 있어야 돼요. 이제 형용사 역할인데 명사 수식하는데 어, 수식하는데 어, 느낌이 좀 진행의 느낌이 있어요. 아, 또 익한다 애들이. 선생님, 진행의 느낌이 있으면 진짜 동사라면서. 근데 진짜 동사가 되려면 반드시 비동사 ing가 있어야 된다 했잖아. 그래서 얘는 그런 거는 없죠. 근데 이제 이게 중학교까지는 세 가지로 나누고 고등부에 가면 이 진짜 동사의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현재 분사로 보는 친구가 있어요. 그냥 그냥 그래서 그냥 현재 분사 동명사로만 이렇게 나눠져요, 나중에는. 자, 그러면 예시대로 그러면 현재 분사 예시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해, 하면 돼요. 미배 여기 하면 될까? 어, 현재 분사는 그거예요. The sleeping baby Baby가 is my brother. 저 잠자고 있는 어? 잠자고 있는 애기가 내 남동생이야. 뭐 동생이 해볼게. 그럼 술어 찾고 짝짝 시작. 술어 찾고 짝짝 주어. 처음 보는 친구들 이제 기초 단계 애들 동사 찾아보세요 하면은 sleep을 많이 하겠죠. 어서 들어와서 자다. 근데 어 ing 붙었네. 그럼 가짜 동사네. 근데 얘가 애들이 이런다. 이거 뭐야 그러면 전부 다 동명사라고 한다. 왜? 이게 어설프게 공부하면 동명사를 하는 이유 해볼게. 술어 찾고 짝짝했어. 그러면 주어 역할 했잖아. 어, 선생님 주어 역할 하니까요. 어, 아까 그랬잖아. 주어 역할 하니까 동명사라고 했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자, 보세요. 아까는 자동차 운전하는 것은 해서 운전하는 것이 딱 주어 역할 했죠. 얘는 봐. 이 세 개, 이게 주부, 기억나요? 어, 이렇게 술어 찾고 짝짝할 때 전체 부분이 주부였어. 주어, 주어 부분. 주, 주된 부분, 주부. 근데 여기서 진짜 주어 하나만 찾아보세요 하면 이걸까요? 이걸까요?
Baby.
Baby야. 근데 아는 아는데 어떤 애기? 잠자고 있는 아기라고 명사 설명했죠. 그러면 명사 설명하면 형용사죠. 엄마, 앞만 봐도 형용사가 아니고 동사처럼 보이죠. 아, 동사가 형용사 역할하면 선생님이 현재 분사라고 했네. 어, present participle. 그래서 명사 수식하니까 형용사, 형용사인데 동사처럼 보이는 거. 동사인데 형용사 역할. 어? 느낌 알겠죠? 내가 이렇게 했다. 동, 동사가 명사 역할 동명사. 동사가 형용사를 동형용사 하면 좋잖아. 그래서 이렇게 했지. 그래도 현재 분사가 형제 분사, 형제 분사 이렇게 외우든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 역할 하는 거를 현재 분사라고 해요. 좀 이해돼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백사십팔 쪽에 하면서 이제 알 거예요. 어, 됐어. 자.